의성군이 지난 사 일 세포 배양 이노베이션 허브센터 구축 사업의 연구 용역 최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김주수 의성군수, 관계공무원, 경상북도, 용역 관계자 등 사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영남대학교 생명공학과 최인호 교수의 보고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용역은 의성군과 경상북도가 총괄 기획하고 영남대학교를 중심으로 각 대학과 연구소, 바이오 관련 기업 등이 참여한 백여 명의 기획단이 지난 일 년여에 걸쳐 추진했습니다. 바이오 의약품 산업은 창조 경제를 이끌어갈 차세대 국가 주력 산업으로 지난달 이십사 일 국회 시정연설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구 대 국가전략 프로젝트 중 하나로 선정한 바 있으며 특히 세포 배양 기술은 바이오 의약품 산업의 핵심 기반 기술로 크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농협중앙회 경북지역본부가 지난 사 일 사랑의 김장김치 이천오백 킬로그램을 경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기부했습니다. 농협중앙회 경북지역본부는 도내 소외 이웃들의 따뜻한 월동맞이를 지원하기 위해 의성문화회관 야외 마당에서 김장김치 이백오십 박스를 마련했습니다. 특히 이번 김장 나눔 행사에 국제 컬링 선수권 대회에 참가 중인 외국인 선수 칠십여 명이 참여해 한국 전통 음식과 김장 문화에 담긴 협동과 나눔의 의미를 체험하는 장이 됐습니다. 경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이번 김장김치를 농협중앙회 경북지역본부의 기부 의사에 따라 노인 주거복지시설, 외국인 보호시설, 모자보호시설 등 도내 사회복지시설 열 개소에 지원했습니다. 의성군과 K워터가 지난 칠 일 의성군 지방상수도 현대화 사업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성과 보증 페널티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K워터에서 사업을 대행하며 의성군 공급량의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의성읍 단촌통합 안계정수장 개통 세 개 급수구역 유수율을 팔십오 퍼센트까지 성과 보증하고 금성, 봉양, 다인정수장 개통은 블록 시스템과 유지관리 시스템 등을 구축해 누수 복구에 주력할 예정입니다. 이번 사업을 통한 상수도 시설 개선으로 누수를 저감해 유지관리 및 생산비용 등을 낮추고 노후관 개량으로 수질을 개선해 급수 서비스 및 물 복지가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의성군의회가 칠 일 제이백칠 회 임시회 개회식을 갖고 오는 십오 일까지 구 일간의 의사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의성군의회는 이번 임시회 일 차 본회의에서 제이백칠 회 의성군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 주요 사업장 현지 확인 계획 승인의 건 등을 처리한 후 구 일간의 의정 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